즐거운 여름 휴가의 시즌, 휴가 대비로 roof box를 장착하시는 고객님들이 많아지셨는데요. 여름 물놀이 장비, 캠핑, 낚시용품을 랜드마스타 슈퍼 디럭스 신형 roof box로 수납 걱정을 더위와 함께 날려버리세요. 국내 최초 roof box 후면에 보조제동 등 엘이디 tail lamp가 탑재되어 기술력과 내구성을 모두 갖춘 카니발 대표 roof box로 타사 roof box에서도 roof box에 엘이디 램프가 탑재된 상품들이 출시 중이며 roof box는 한번 장착 시 오랜 시간 사용하시는 상품으로 꼼꼼히 따져보시고 선택하셔야 합니다. 하이리무진과 싱크율 구십구 퍼센트를 자랑하는 랜드마스타 슈퍼 디럭스 roof box는 꾸준한 인기로 전국에서 많은 고객님들께서 저희 매장으로 장착하시러 방문 중이세요. 기존 원터치 버튼식이었던 문여닫이 사용 방법에서 roof box 전용 카드나 핸드폰 엔에프씨 기능으로 랜드마스타 문을 손쉽게 여닫을 수 있는 편리한 방법으로 리뉴얼되었으며 그 외에는 기존 슈퍼 디럭스 roof box와 동일합니다. 선루프 차량도 휴즈를 제거 후 roof box 장착이 가능하며 장착 전 차량 지붕 위에 roof rack 두 개는 탈거가 되고 차량 지붕 위에는 보강재를 roof box 밑에는 쿠션을 부착해드리고 있어요.
제가 이 roof box 위에 올라왔는데요. 다행히도 제가 팔십 킬로그램는 되지 않지만 이게 하중이 팔십까지 거뜬하게 버틸 수 있습니다. 소재는 또한 에프알피로 제작했기 때문에 역시나 튼튼하다는 거. 제 양옆으로 펼쳐진 이 날개의 속으로는요, 적재 용량은요, 무려 칠백 리터가 가능합니다.
국내 roof box 제품 중 유일하게 roof box에 지게차 발을 넣어 들어 올릴 수 있는 강한 악력과 내구성을 가진 랜드마스타 roof box이며 차량 지붕 위에 올려진 roof box를 차량과 튼튼하게 고정하며 엘이디 점등을 위한 배선 작업도 이루어집니다. 샤크 안테나는 roof box 위로 올려져 장착이 되며 총 높이는 이천사십오 밀리미터로 이 점 일 미터 표시된 곳은 통과가 가능하고 주행 시 잘 확인 후 운행하시기 바랍니다. 랜드마스타 슈퍼 디럭스 roof box 전 컬러 백 대를 보유하고 있으며 장착 중 하자 발견 시 바로 roof box를 교체하여 장착을 할 수 있습니다. 장착 후 완벽한 quality, 작업 숙련도 사후 에이에스까지 생각하시고 장착하시기 바랍니다. 대원지프랜드에서는 날씨와 상관없이 실내에 장착을 진행 중이며 걱정 마시고 방문해주세요. 차체에 비해 수납 공간이 부족한 카니발 차량의 선루프를 포기하시고 roof box를 올리고 계시며 휴즈를 제거 후 장착이 가능합니다. 거리적으로 시간적으로 여의치 않으신 고객님들께서 차량을 저희 매장으로 탁송으로 보내셔서 다양한 튜닝을 하시고 계시며 다양한 방법으로 장착이 가능하니 참고해보세요. 완벽한 하이리무진 스타일로 연출하기 위해 꾸준한 개발과 보완 중이며 버튼으로 문을 여닫았던 방식에서 roof box 전용 알에프아이디 카드와 핸드폰, 엔에프씨 기능으로 터치 방식의 문 여닫이 방식으로 바뀌었습니다.
그 외에는 기존 랜드마스타 슈퍼 디럭스 루프박스와 동일합니다. 항상 소지하고 다니는 핸드폰이 없는 경우를 대비해 차량 안에 알에프아이디 카드를 보관하시고 사용해보세요. 좌측 우측 네 개 가스쇼바를 적용. 쇼바와 안정성 있는 경첩 브라켓 구조 방식으로 네 개의 가스쇼바가 문을 여닫음 시 뒤틀림 뻑뻑함 없이 균형을 잡아줍니다. 랜드마스타 슈퍼 디럭스 루프박스 실내에는 양쪽에 엘이디 램프가 있어 문이 열린 쪽에 자동으로 엘이디 조명이 점등, 문이 닫히면 소등이 되어 사용하시기 편리합니다. 랜드마스타 루프박스의 차별화는 바로 내부에 있죠. 이중 마감 처리되어 위생적이며 고급스러운 버건디 컬러로 깔끔하게 처리되었습니다. 대원지프랜드에서 루프박스를 장착하시는 모든 고객님들께 전용 매트와 그물망을 드리고 있어요. 대원지프랜드는 사이드스텝 총판으로 저희 매장으로 루프박스를 장착하시러 방문 중이신 고객님들께서 추가로 많이 장착하시는 상품이 바로 사이드 스텝입니다. 차체가 높은 RV SUV 차량의 사이드 스텝을 장착한 차량들 많이 보셨을 텐데요. 차량의 빠른 출고를 위해 사이드 스텝을 미장착으로 출고하시는 고객님들께서 차체가 높은 카니발 차량에 사이드 스텝의 필요성을 느끼시고 저희 매장으로 사이드 스텝을 장착하시러 방문 중이세요. 카니발 차량에는 전동 사이드 스텝부터 고정식 사이드 스텝까지 아홉 가지의 다양한 사이드 스텝이 있으며 취향과 용도에 맞춰 구매와 장착을 진행하세요. 국내 최초 유일 루프박스 후면에 엘이디 테일 램프가 탑재되어 주행 시 시야 확보에도 도움이 되며 완벽한 하이리무진 스타일로 연출되었죠. 일 년의 준비 기간을 거쳐 튜닝협회 인증된 보조제동 등은 간단한 큐알코드 등록으로 합법화 승인되어 주행 가능합니다. 자동차 등록증을 가지고 방문해주시면 저희가 보조제동 등 전산 등록을 해드리고 있으며 방문하신 날 등록이 되지 않더라도 저희가 알려드리는 방법으로 간단하게 합법 인증하실 수 있습니다. 랜드마스타 슈퍼 디럭스 루프박스는 어닝 장착용과 어닝 미장착용 제품이 별도로 구분되어 있고, 만약 미장착용 루프박스를 선택 장착 시 차후에는 어닝을 장착하실 수 없으니 잘 고려하신 후 선택해주세요. 어닝 장착 후 주의하실 점은 어닝 탈거 후 자동 세차를 권장해드리며 여의치 않으신 경우 자동 세차 후 꼭 어닝을 건조해주셔야 합니다. 랜드마스타 슈퍼 디럭스 신형 루프박스는 남녀 누구나 좌우 어느 곳에서도 편리하게 적재물 수납이 가능하고 순정 도어 락와 스트라이커를 사용해서 내구성이 견고하며 열림 방지 보조장치가 필요 없는 안전한 루프박스입니다.
루프박스뿐만 아니라 다양한 사이드 스텝과 에어댐, 빌스콘티 엘이디 tail lamp 등으로 카니발 차량을 완성해보세요. 대원지프랜드에는 카니발 차량의 루프박스뿐만 아니라 다양한 RV, SUV 차량 용품을 다량 보유 중이며 당일 예약 즉시 장착 가능합니다. 대원지프랜드에서는 랜드마스타 루프박스에 어닝, 어닝룸, 전동 스텝, 각종 고정식 사이드 스텝, 사이드 스커트, 바디킷, 공간 레일, 빌스콘티 tail lamp 식당 등 기타 다양한 카니발 차량 용품을 한 방에 싹 당일 모든 장착이 가능합니다. 장착하시는 대기시간 동안 주변 카페에서 기다리실 필요 없이 두 곳의 넓은 대기실에서 시원한 음료와 영화 관람을 이용해보세요. 상품을 모방할 수는 있어도 그 기술력을 따라오기란 참 어렵죠. 기술력이 집약된 랜드마스타 슈퍼 디럭스 루프박스는 사용하실수록 제품의 진가를 더욱 발휘하고 차량 열처리 공법으로 루프박스를 도장 차량 컬러와 동일하며 내구성이 뛰어난 프리미엄 랜드마스타 루프박스입니다. 루프박스는 실제 꼭 작동해보시고 선택하실 것을 권장해드리며 대원지프랜드 주차장에는 사 세대 카니발 케이에이포 스노우 화이트 펄 차량과 facelift the new 카니발 오로라 블랙펄 차량에 full 튜닝된 샘플 차량이 주차되어 있습니다. 랜드마스타 루프박스 RV SUV 차량 용품 총판 대원지프랜드에서 믿고 장착하세요.